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10월 5일 화요일 주 만나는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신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미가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의 무서운 파괴에 대한 예언에 연이어 나오는 말씀으로 성전이 무너진다고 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끝나는 것이 아니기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성전이 무너짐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는 더 놀랍게 임할 것입니다. 그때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이방 나라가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것입니다. 더 이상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서로 죽이거나 전쟁을 연습할 일이 없이 진정한 평화가 도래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참된 평화와 만족을 주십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부터 나올 것임이라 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매우 어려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예루살렘은 단순한 예배의 장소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 세상을 통치하는 보좌였는데 그 보좌가 파괴되면 하나님의 통치는 어떻게 되느냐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미가 선지자는 눈에 보이는 성전이 파괴된다고 하나님의 통치가 끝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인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이 버젓이 서 있어도 사람의 심령을 변화시키지 못하기에 허수아비 성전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성전을 무너뜨리고 사람을 새롭게 하는 참된 성전을 세우실 것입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무제한적이고 무차별적으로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인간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이로 인해 많은 이방 민족들이 몰려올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그 성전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으며 음부의 권세도 흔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야말로 참된 평화와 만족을 얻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강하게 하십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각자 자기 나름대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만 남은 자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와 힘이 되어 주십니다. 6절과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저는 자, 쫓겨난 자, 환난당한 자들을 모으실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다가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장애를 갖게 되었고 쫓겨나기도 하고 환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을 회복하십니다. 저는 자, 쫓겨난 자, 환난받게 한 자들이 모여 남은 백성이 되게 하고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연단하신 후에 강한 나라로 만드시고 이전의 영광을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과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도 왕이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성한 나라로 일어서게 됩니다. 즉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힘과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힘들어도 왕이신 하나님이 모든 아픔의 시간을 끝내시고 나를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갑시다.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구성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진정으로 강한 나라입니다.